여러분, 집 팔아서 바치지 마세요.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잘 살라고 열심히 살아라고 집을 주신 거예요. 그러면 그 집에서 열심히 사는 거예요. 하나님이 열심히 살아라고 직장을 주셨어요. 그러면 그 직장에서 열심히 사는 거예요. 하나님이 행복하게 살아라고 가정을 주셨어요. 그러면 그 가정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마지막 때에 성도가 해야 될 일이다. 달란트가 뭡니까? 달란트는 하나님이 나에게 잘 사용하라고 주신 모든 것이 달란트입니다. 건강이 달란트고, 지혜가 달란트고, 지식이 달란트고, 시간이 달란트고, 물질이 달란트고, 직분이 달란트고, 가정이 달란트고, 자식이 여러분 다 달란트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이 나에게 주신 것을 그냥 땅에 묻어버리고 천국만 생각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들을 어떻게 내가 잘 사용할까 생각하면서 오늘 내게 주신 것을 여러분 최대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.